핸드폰 모자 현금은
뭐 잠깐 간다고.
갤럭시 S.
네,
수영할 때도 끼고 해야 돼? 물속에서도?
수영 이거 타고 수영하면은 내가 몇 바퀴 돌았는지, 무슨 수영했는지, 뭐 칼로리 얼마큼 썼는지
이거 갖고.
믿기 어렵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그거는 어디서 사는 거야?
인터넷.
그거 안 고장나?
좀 있으면?
이거 산지 이제 얼마 안 돼서 2주 됐나?
그 지금부터 그냥 눌러세요.
눌렀어요.
네, 그 따라 부르면
그래, 지금까지는 안 무서워. 가서 이제 줄 서 있으면은 그 강아지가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다시 눌러요.
한번 해본 적이 있어. 근데 어떤 거 보니까 밀가루에다가 꿀 되어 있는 게 있어. 믹서기 좋은 거 있으면 그냥 밥 갈아서 해도 돼.
엄마가.
근데 믹서기가 안 좋으면은 밥알이 그대로 있어갖고.
아니, 핸드블렌더 글로 갈아도 돼. 잘 걸려서.
하나, 둘, 셋. 이것도 좋아. 근데 얘가 지존이야, 지존.
멧돼지 나와봤어? 안에 멧돼지 들어와 봤어?
영화 배우야.
어. 그래가지고 그 철조망 치고 자.
할리우드의 아니,
멧돼지가 조그마하고 몰랐는데
이거는 찍으면 그냥 돼. 그냥 누르면
자, 저 올라가 보자. 저 자리가 뭐 있나? 한번 가고 올라가 보자.
아니, 아이폰 써. 그래도 아이폰 써. 근데 생각보다 아파도 하나도 안 외로워. 아이폰 불편해. 너무 불편해. 아니, 내가 근데 아이폰 써서 근데 얘는 자기 거의
훈련 연습 받고.
동영상이죠?
동영상이죠.
된 거 아니에요? 된 거 아니에요?
찍히는 거 찍히는 거지.
아 진짜.
이루라며. 이루라며 그거.
핸드폰, 모자, 현금은 필요 없습니다. 다 주고 입대하시면 됩니다.
그 얘기 들을 때 제일 소름 돋았는데 여기 앞에 사람들
네, 부대 지금 왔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시죠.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좌우측도 가능합니다. 좌우측.
좌우측 앞쪽으로
현금, 모자, 핸드폰, 그리고 전자기기는 필요 없습니다. 부모님에게 주고 입대하시면 되고 신분증이랑 나라사랑 카드는 꼭 지참해서 입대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필요 없습니다. 포토카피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다 줄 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부모님에게 주고 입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트럼프가.
그냥 버티는 게 최고야.
상추살이 먹고 싶습니다. 창원달샘에서 이것이.
근데 너는 어떨지 모르겠고 나는.
수요일 날 11시에 시작됩니다. 자대 배출은 그 수료한 다음 날인 7월 18일 목요일 날 자대 배출을 하고요. 오늘 저희 입영하는 장정들은 이제 군복무가 18개월 26일까지 이제 단축이 돼서 전역일은 2001년도 1월 4일부로 전역을 하겠습니다. 다음, 먼저 저희 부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대는 1955년도 3월 20일에 제33사단으로 강원도 양구에서 창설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5월 7일 날 현재 이 우산동 자리로 부대 이전했고요. 다음, 교육훈련을 먼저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이후에 식사 시간은 12시부터 13시 30분까지 90분간 실시를 하고, 이제 맨 처음에는 좀 숙달이 안 돼서 밥 먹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밥 먹고 이렇게 소화도 시키고 이제 오면 일단 다음 주 금요일 날 사단급이 분류가 됩니다. 사단급이 분류가 되고요. 다음 주에. 그 이후에 저희 17사단으로만 분류된 인원을 가지고 수료식 당일 아침 9시 반 유효용관이라고 있습니다. 저희 신교대 강당인데 거기서 부모님들 입회하에 희망하시는 부모님들 입회하에 예하 연대까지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그때는 부모님이 원하시면 오셔도 돼요. 그래서 예전에 뭐 그런 말들 있지 않습니까? 좀 이렇게 백 쓰고 하면은 좀 좋은 데로 빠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요즘은 그렇게 못합니다. 못하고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자대 분리할 때 오시면 부모님 세 분, 훈련병 3명이 올라옵니다. 와서 이제 컴퓨터에 원하는 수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난수를 돌립니다. 그렇게 해서 무작위로 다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분류가 되는 시스템이라서 희망하시는 분은 그때 오후 시 반에 참가를 하러 오시면 됩니다. 다 연락이 갈 겁니다. 다 저희가 다 연락을 드립니다. 다음 집 생활관은 다 이제 완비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 식당, 그다음에 건조기가 한 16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성당, 교회, 법당, 교당 이렇게 이제 4개 종교시설이 사단에 있고요. 교당은 원불교입니다. 원불교 교당. 다음 저희가 이제 이 앱에다가 훈련병들 생활하는 걸 계속 사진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하고 부모님들 좀 궁금하신 거 게시판에 막 올리시거든요. 그러면 저희 간부들이 거기 답변도 해드리고 하니까 요거는 희망하에 하시면 되고, 나중에 택배가 가는데 그 안에도 다 안내문이 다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 인터넷 편지는 오늘 나눠준 팜플렛도 다 있습니다. 1일 단위로 저희가 출력을 해서 훈련병들한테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게 훈련병들의 어떻게 보면 활력소입니다. 활력소. 그래서 우리 여기 여자친구분들 이거를 빠지지 말고 보내야 돼요. 하루 이틀 안 오면 애들이 불안해가지고 고무신 거꾸로 신는 줄 알고 우리 훈련병들이 차 수요일 날 이제 실시를 합니다. 그때 이제 아까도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9시 반부터 10시까지 2차 자대 분류 하고 11시부터 11시 30분까지 수료식, 그리고 12시부터는 부모님하고 이제 면회 외출을 실시합니다. 다음 요거 한번 잘 좀 봐주시면 이거 보이스피싱을 당한 사례를 맞고요. 그래서 이거를 부대로 전화가 많이 옵니다. 무엇을 맞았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확인차 전화가 많이 와서 우리 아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접종을 하는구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 유행성 이하 선염은 제가 얘기하는 볼거리.
분 현금은 필요 없습니다. 부모님에게 주고 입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변장님들은 앞으로 올 때 앞에. 자, 오늘 제식교육은 간단하게 5가지의 동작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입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교관은 구중대 상사 정다울이고 옆에 있는 좌우측에 있는 조교들은 구중대 조교들입니다. 차렷, 경례.
바로. 자, 지금부터 다섯 가지 동작 차려, 열중 쉬어, 쉬어, 거수경례, 선. 자, 입영장정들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전방에 대하여 경례! 충성! 이때 바로 또는 세워총이라고 하면 최초 차렷 자세로 돌아가면 됩니다. 다 같이 바로. 네, 좋습니다. 다음은 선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교의 시범을 보겠습니다. 선서. 선서! 자, 선서라고 하게 되면은 오른손을 손바닥을 다 핀 상태, 그리고 손가락을 다 붙인 상태에서 본인의 귀 옆쪽에다가 위치를 시켜주면 됩니다. 이때 경례랑 다른 것은 경례는 올라가면서 충성을 외치지만 선서는 서에 올리면 되겠습니다. 서에 손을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때 하박은 지면과 수직이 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자, 입영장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 서. 선서! 바로. 좋습니다. 다시 한번.
부사단장님께 대한 경례.
주 사단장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충성! 세워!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장정 조현성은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9년 6월 10일 선서자 대표 조현성.
항구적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국제사회와 우리 노력에도 불구하고 비핵화는 현재 안개속을 걷는 듯한 상황입니다. 다소 시간이 소요되고 역경은 있겠지만 비핵화와 평화통일로에 가는 길은 중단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변화 속에서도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군사 대비태세는 조금도 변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의 교훈 속에서 평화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Thank you라는 멘트에 Thank you soldier라고 화답하시면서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을 향하여 좌우야 우! 부모님께 번개!
Thank you.
바로 전방을 향하여 좌우야 우! 네, 차렷!
이상으로 제17보병사단 번개 19-7기 신병 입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사단장님께 대한 경례.
두 사단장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성! 충성! 대화! 총!
원활한 행사를 위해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왜 울어?
응?
저런 운전은 안
응? 왜 같이 가야지.
아이고. 언니.
가공을 의뢰를요. 저희가 되면.
.